네, 애터미를 통해서 꿈을 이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뉴 샤론로즈마스터 박영목 인사드리겠습니다. 저에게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절친한 친구가 한 명 있습니다. 그 친구 덕분에 저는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데요. 그 친구와 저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같이 나왔고 우연히 군대도 같은 날 갔다가 같은 날 제대한 정말 인연이 깊은 그런 친구입니다. 그 친구가 제대한 날 저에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어머니가 애터미라는 걸 하시는데, 야, 나는 할 생각은 없는데 너가 잘할 것 같다. 너가 한번 알아봐. 이 이야기에 저는 애터미를 알아봤습니다. 제품은 좋고 싸 보였는데 그런데 사업을 할 생각은 전혀 없었습니다. 이유는 애터미가 다단계였기 때문입니다. 저희 부모님은 네트워크 전과자이십니다. 예전에 타 다단계에서 열심히 5년간 사업을 진행하셨지만 성공은커녕 돈도 제대로 못 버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다단계에 다짜도 싫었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에 그 친구가 저를 불러서 뜬금없이 이러는 겁니다. 야, 너 장가 가고 싶냐? 이러는 겁니다. 그 이야기에 야, 당연한 걸 뭐 묻냐? 당연히 장가 가고 싶지 라고 한 뒤에 그 친구의 말은 저에게 되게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야, 한 달에 200만 원 버는 직업을 선택하면은 한 달에 50만 원 정도 모으면 많이 모으는 거다. 그러면 1년에 600, 그러면 10년이면 6천만 원, 그리고 30년 동안 쉬지 않고 열심히 이렇게 모으면은 1억 8천만 원인데 그걸로 집도 못 산다. 너가 잘난 것도 없는데 집은 있어야 너랑 결혼해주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냐. 그러고 애터미를 하면은 한 달에 수백에서 수천만 원 정도 돈을 벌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인생을 살 수 있다 라는 이야기에 저는 애터미를 제대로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애터미를 알아볼 때 대형 할인 매장에 가서 정말 이 제품이 싼가? 정말 품질이 좋은가? 이런 비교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 비교를 하면 할수록 애터미는 굉장히 이상한 회사였습니다. 애터미 어떻게 이렇게 품질의 제품을 어떻게 이런 가격에 판매를 할까? 그리고 소비자한테 조금이라도 더 주려고 하는 그런 회사가 세상에 어디 있을까 싶은 생각에 저는 애터미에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처음에 저와 제 친구는 돈도 없고 능력도 없고 인맥도 없는 사회 초년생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작정 애터미 제품을 가지고 길거리로 나가는 것이었습니다. 계속해서 콜드 컨택을 했는데요. 처음부터 반응이 좋진 않았습니다. 처음에 제품을 써주시는 분들도 없었고, 아, 이게 맞는 건가 싶을 때 제 친구는 항상 야, 이거는 정말 되는 일이다, 무조건 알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저희는 콜드 컨택을 계속해서 이어갔습니다. 그렇게 콜드 컨택을 하다 보니 제품을 써주시는 소비자분들이 나오셨고, 그분들께 매일같이 찾아가고, 그리고 애터미 사업을 알리고 애터미 센터로 초대하고 이런 세미나 장소로 초대를 하다 보니 지금은 그분들이 저와 같이 열정적으로 사업을 진행하는 파트너분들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그 콜드 컨택에서 만나신 분들, 그 파트너분들의 연결, 연결, 연결이 되어서 이번에 몽골에서 세일즈 마스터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제 파트너분들은 모두 콜드 컨택으로 만난 분들입니다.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아예 모르는 분들이었고 제품을 써주시는 분들도 아니었지만 매일같이 보고 같이 밥도 먹고 같이 세미나도 듣고 그러고 같이 활동도 하면서 이제는 그분들이 제 가족과도 같은 그런 분들이 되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저와 함께 해주시는 파트너분들, 그리고 항상 함께 해주시는 스폰서님들 고맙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와 같이 끝까지 꼭 성공해서 저희 같이 꿈을 이룹시다! 네, 저는 애터미를 통해서 또 감사한 일이 또 있는데요. 저는 처음에 애터미를 통해 꿈을 이뤘다고 그랬습니다. 처음에 장가 가려고 시작했던 애터미가 작년에 결혼도 했습니다. 여보, 내가 빨리 직장 그만두게 해줄게. 사랑해! 네, 그리고 스폰서이자 내 친구야. 이제 우리 옛날에 우리가 했던 이야기 기억나냐? 우동 먹고 싶으면은 비행기 타고 일본으로 날아가서 우동 먹고, 스파게티 먹고 싶으면은 이탈리아로 슉 날아가서 스파게티 먹는 그런 꿈 같은 인생, 그런 여행하는 그런 삶, 우리 한번 꼭 더 높은 성공을 해서 우리 그런 인생 살아보자! 네, 이상 스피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